이렇게 뒤에 봤을 때 던지면은 포획이 됩니다. 아, 이렇게. <laughs> 이번에는 튜토리얼 보스 조이랑, 어 잠깐만 뭐야, 아씨. 네, 이번에는 조이랑 그리즈볼트 그 튜토리얼 보스를 포획을 할 수 있다 해가지고, 이게 포획이 원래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심지어 저는 아직 튜토리얼 보스를 클리어 하지도 않았습니다. 일단 한번 되는지만 한번 보러 가볼게요. 자, 일단 빠른 이동으로 여기 그린모스 있는 쪽 여기로 텔레포트를 탑니다. 텔레포트를 타고 저쪽에 뒤에 보면은 저기 섬사람이라고 있거든요. 그 사람을 때리고 지금 발각당했다. 요게 떠야 돼요. 지금 wanted. 요게 뜨면은 여기 자경단이 뜨죠? 그럼 얘네를 끌고 갑니다. 이게 섬사람을 잡아야 되나? 안 잡아도 되나? 그리고 빠른 이동으로 여기 조이가 있는 쪽으로 텔레포트를 합니다. 아직도 이렇게 wanted 떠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자경단이 따라왔습니다. 얘네를 끌고 얘네를 데리고 이제 참가를 누르면은 어 얘네가 들어왔어요. 여기 안에. 오 잠깐만, 내가 죽겠는데? 일단 한번 던져볼까? 안된다 안된다. 이거를 조이한테 비벼라 하던데 다 죽었다. 근데 잠깐만, 안 되는데? 다시 해볼게요. 얘를 때리고 자경단을 끌고 와서 조이한테 몸을 비벼서 자경단이 때리면은 어그로가 이상해졌을 때 뒤통수에다가 볼을 던지면 잡을 수 있다 하거든요. 잠깐만요. 조이한테 가까이 가서 존나 비벼서, 어? 이거다! 이렇게 어그로가 이상해졌을 때 뒤통수 볼 던지면은, 어? 잡았다.
조이 일렉판다 포획. 근데 이거 밑에 알람 뜨는 거 보니까 이게 버그는 아닌 것 같은데? Easter egg 그런 거 아닐까요? 이게 버그면은 밑에 방금 알람도 안 떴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어떻게 나가? 그럼 이거 어떻게 나가지? 제접해볼까? 오, 잡았다. 대박. 아, 이게 잡고 제접하니까 되네요. 아, 피통이 삼만이야, 삼만. 탱커로 써도 되겠는데, 이 정도면? 발전 레벨 삼. 아니, 레벨이 십인데 피통이 삼만이야. 아이씨. 한 번 더 해볼까요? 아, 섬사람을 때려서 이게 자경단한테 발각이 되면은 그대로 텔레포트를 타서 이쪽으로 이동합니다. 포탑, 여기 탑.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면은 자경단 안 들어왔는데? 아, 이런 실패한 것 같은데? 조이한테 몸을 비벼서 좀 어그로 안 걸리는데. 어. 다시 섬사람을 때려서 어그로를 끌어서 아예 가까이 오게 만들어야 되나? 자경단이? 빨리 와봐. 따라와봐. 얘네를 일단 붙게 만든 다음에 여기 탑에 들어가면은 음, 얘네가 이렇게 안에 들어와야 되는 것 같은데? 그냥 가까이 가서 조이한테 비벼요. 이렇게. 어, 이거 죽겠는데? 몸을 비비면은 어, 이렇게 벽 쪽으로 이서, 가면은 이렇게 뒤에 봤을 때 던지면은 포획이 됩니다. 아, 이렇게 아까는 제가 경비원이 밑에 뭐 버그 걸린 것 마냥 안 나왔죠? 이렇게 올라왔을 때 됩니다.
그리고 제접하는 것보다 얘네한테 죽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건 한번 죽어볼게요. 두 마리 잡았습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And do you believe you can do anything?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Let's go! Hey! Yeah, this is my life, my strife, my right to fight, to die on. And this is my game to play, to claim a brand new name, oh. And I ain't gonna lie to you, I'm a bit nervous that I might.